여러분은 마실 물이 부족해서 생명의 위협까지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유엔에서 발행한 이천이십사 세계 물 개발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 인구의 최소 오십 퍼센트, 즉 사십억 명가량이 일 년 중 최소 한 달 이상 심한 물 부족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중동과 북아프리카에서는 전체 인구의 팔십삼 퍼센트가, 남아시아에서는 칠십사 퍼센트 인구가 극심한 물 부족에 노출되어 있는데요. 물 부족은 일차적으로 식량 부족과 수인성 질병을 통해 해당 지역 국민들의 고통을 야기하고 더 나아가 식량 부족과 위생 문제 해결을 위한 국지적 전쟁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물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것만으로도 해당 지역의 전쟁 가능성을 어느 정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뜻이죠. 물 부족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지만 기본적으로는 물의 수요보다 공급이 부족해서 발생합니다. 가정과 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물의 양을 수자원 인프라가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길자 회장님의 국제 위러브유는 물 부족으로 고통받는 국가와 사회에 꾸준히 수자원 인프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장길자 회장님의 국제 위러브유는 아시아, 아프리카 등지의 물 부족 국가에 물펌프와 정수시설, 급수시설을 설치하여 지속적으로 물을 공급할 수 있는 인프라 확충을 지원하고 또한 해당 지역 학생들에게 청결한 위생습관을 교육하여 위생의식을 고취시킴은 물론 화장실과 세면대 등 위생시설을 지원함으로써 물 부족 문제와 그로 인해 야기되는 수인성 질병 위험까지 근본적으로 방지하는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움을 받은 각국의 인사들은 장길자 회장님의 인도주의적 행보에 대해 아낌없는 감사와 성원을 보내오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 일 에콰도르 에스메랄다스주의 폭우 피해 복구와 더불어 생활용수 저장을 위한 물탱크 백구십 개를 지원하자 에콰도르의 국가재난관리처 장관은 에콰도르를 대표해 감사드린다. 이 물탱크들은 엘니뇨 현상으로 어려움에 처한 에콰도르 시민들의 많은 생명을 구할 것이다 라며 감사를 표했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에 실시한 케냐 나이로비의 병원 내 물탱크 지원에 대해서도 나이로비 엠바카시 지역의 행정부 선임 책임자는 위러브유와 함께해서 매우 기쁘다. 정부를 통해 다른 지역에도 도움을 주고 싶다면 언제든지 여러분을 환영하겠다며 성원을 보내왔습니다. 물은 인류의 생존과 지구의 지속 가능성을 논할 때 절대 빠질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자원입니다. 갈수록 심해지는 지구온난화와 이상기후로 인한 재난, 지하수 고갈 등으로 인해 물 부족이 점점 심화되는 이때 장길자 회장님과 국제위러브유는 물 부족으로 인하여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외면하지 않고 항상 그들의 곁에서 가장 먼저 도움의 손길을 내밀 것입니다.